안녕하세요. 학생회 가스펠 프로젝트 5권 3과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나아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그런 제목으로 열왕기하 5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건은요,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소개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1절을 보시면 나아만은 아람 군대의 장관이었고요, 왕의 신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아만이라는 이름 앞에 여러 가지 좋은 수식어를 붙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가 나병 환자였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 나병이라는 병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포괄적인 그런 병명입니다. 다양한 피부 질환을 의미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심각한 질병인 오늘날의 한센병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가벼운 그런 피부병들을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습진 같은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고요. 나아만의 경우는요, 그의 위치나 왕과의 관계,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가벼운 피부병은 아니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랬다면 충분히 치료를 받았겠죠. 그런데 치료가 필요하고 또 치료받기도 원했지만 당시의 의술로서는 치료가 불가능한 그러한 종류의 피부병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군인으로서 그런 임무를 수행할 수는 있었기 때문에 목숨이 당장에 그렇게 위중하다거나 혹은 육체적으로 아주 고통스럽다거나 이제 그렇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도 계속 괜찮을 거다라고 그렇게 확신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였을 겁니다. 한센병의 초기 증상이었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특히 이 군대 사령탑으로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질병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은 분명히 큰 결점으로 작용을 했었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피부병은 특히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것 때문에 더 고통스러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고대는 사실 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 피부의 변화나 냄새가 이렇게 시체가 썩어가는 모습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그것이 곧 죽음하고 그렇게 연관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 성경에서도 그래서 이 나병은요, 이 죄인의 영적인 상태를 실제로 보여주는 그러한 질병으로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나병에 걸리면은 그래서 공동체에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야 됐고 완전히 그것이 치유가 되기 전에는 돌아올 수가 없었죠. 나아만은 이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 나아만에게 이 포로로 잡아왔던 이스라엘의 어린 소녀가 정보를 하나 제공을 해줍니다. 이스라엘에 가면은 사마리아의 선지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그 병을 고칠 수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정보를 주었습니다. 나아만은요, 그 말을 듣고서 이 왕에게 그 말을 전달을 해줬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아람 왕은요, 이 이스라엘 왕에게 줄 서신을 써줍니다. 그래서 편지를 가지고 그리고 나아만이 여러 금과 은과 의복 등을 가지고 예루살렘의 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여기 5절에 보시면은 금과 은의 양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양이 굉장히 엄청난 양이에요. 오늘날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거의 1조 원에 가깝다라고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만큼 이 나아만은요, 아람 왕의 신임을 받고 있었던 거고요. 또 이 병을 고치는 것을 아주 중대한 일로 여겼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을 찾아온 나아만은요, 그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 왕의 편지를 전달을 했습니다. 그 내용은요, 여기 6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아람과 이스라엘의 관계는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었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떤 긴장 관계에 있었다라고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람 왕은요, 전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서신을 읽는 이 이스라엘 왕의 해석은요, 좀 굉장히 부정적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절 보시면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을 알라 하니라. 이 이스라엘 왕의 해석이 그렇게 비정상적인, 비상식적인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치라고 하는 것은 더구나 그 사람이 그 한 나라의 군대 장관인 사람이었잖아요. 그런 병을 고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빌미를 잡아서 전쟁을 하려고 한다라는 말로밖에는 해석이 안 됐었던 겁니다. 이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는요. 그런데 이제 그 소식을 엘리사가 들었습니다. 엘리사는요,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격인 선지자가 된 그런 사람입니다. 처음 이 나아만의 어린 시녀가 언급했었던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또 이 엘리사를 의미하는 거였겠죠. 열왕기 하의 앞부분을 보면요, 엘리사가 굉장히 많은 기적들을 행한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명성이 두루두루 이렇게 퍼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 어린아이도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 엘리사의 명성이 두루 퍼졌었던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 아람 왕의 서신에서도 딱히 엘리사에 대한 언급이나 그런 것이 없잖아요. 보면 그냥 이 병을 고쳐줘라 그거밖에 없잖아요. 당연히 왕이라면 그 나라에 그렇게 할 만한 선지자가 있다면 당연히 왕이 알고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의 생각이 이제 거기까지 미치지를 못했었던 거고, 이 도움을 청하는 서신을 선전포고로 받아들인 겁니다. 다행히도요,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요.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면 자기가 고쳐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건의 배경, 발단, 전개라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절정인데요. 열왕기하 5장 9절 10절을 보시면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너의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약간은 기분이 상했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 있어서요. 한 나라의 군대 장관으로서 왕의 서신을 가지고 지금 온 거잖아요. 그런데 일개의 선지자가 병을 고쳐주겠다라고 하더니 자기한테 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나아만이 혼자서 아주 가볍게 그렇게 왔을 리가 없죠. 여기서도 보면은 말들과 병거들이 함께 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대접을 하려면 이 상황은 이 이스라엘 왕이 이제 나아만을 대접을 하고 있는 그러한 동안에 엘리사가 최대한 빨리 왕궁으로 오는 것이 사실 맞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요, 오라고 하니까 나아만이 가기는 갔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의 집에 이르렀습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당연한 것은 뭘까요? 이제 엘리사가 빠르게 나와서 오느라 정말로 고생 많으셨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맞이를 하고 또 그러면서 지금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병을 낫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엘리사는 나와보지도 않고 있고요. 그냥 사람을 보내서 저기 요단강에 가서 몸 7번 씻으면 다 나을 거야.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이 나아만에게 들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아만의 인내심이 이제 한계에 도달을 했습니다. 11절 보시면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나아만이 분노를 했습니다. 이미 언짢았던 그 마음이 폭발을 한 거죠. 당연히 마중을 나와서 뭐 특별한 의식을 행하거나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아주 모욕적이라고 그렇게 느낀 것이 사실 당연합니다. 더구나 거기서 치료법이라고 말한 게 겨우 이 자기들의 강인 그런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는 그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더 화가 난 거죠. 여기 12절에 보시면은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강에서 몸을 씻어서 병이 나을 것 같았으면 그럼 다메섹에 있는 강들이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분노하면서 나아만이 길을 떠납니다. 그대로 나아만이 이제 그 아람까지 돌아가게 되면요, 정말 전쟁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그 종들이 이렇게 아주 이성적인 충고를 했습니다. 13절 보시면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맞는 말이죠. 그쵸? 나아만에게 가져온 그 모든 금과 은과 의복을 주면은 병을 고쳐주겠다라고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 나아만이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그렇게 했을 겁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그렇게 했었던 것처럼 막 몸을 이렇게 상하게 하면서 제사를 드리면 병이 나을 거다라고 말했으면 어땠을까요? 그 경우에도 아마 그렇게 했을 겁니다. 무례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엘리야를 찾아온 것은요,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에 나아만이 그렇게 찾아왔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강물에 몸을 씻는 정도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그거를 못할 게 뭐가 있냐라는 것이 지금 이 종들의 말인 거죠. 다행히도요, 나아만은 남의 충고를 새겨 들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이 종들의 말대로 그리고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몸을 씻었고요. 그의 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지 않아요. 병이 나은 나아만은요, 다시 엘리사를 찾아서 돌아왔습니다. 이 본문을 그냥 읽어보면은 뭐 엘리사가 사는 곳이 바로 요단강 앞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냥 뭐 저 앞에 있는 요단강 가서 씻어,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런데 그렇지는 않아요. 이게 엘리사가 있는 사마리아에서 요단강까지 직선거리로 간다고 해도 약 30km 정도가 되고요. 사실 직선으로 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길을 찾아서 돌아갔어야 됐는데, 특별히 이제 나아만은 이제 많은 사람이 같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큰 길을 가야 됐겠죠. 근데 그렇게 갔었을 거를 생각하면은 한 65km 정도를 이동을 한 겁니다. 나아만은요, 병이 낫고 나서도요, 굳이 그 먼 길을 꼭 돌아갈 필요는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15절에 보시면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 일을 통해서 나아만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되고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의미로 자신이 가져온 그 모든 것을 엘리사에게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그것을 거절을 하죠. 그러니까 이 나아만의 병이 나은 것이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가 여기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나아만은 본국에 돌아가서도 계속해서 이 하나님만을 예배할 것을 그렇게 다짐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17절에 보시면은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이게 정말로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게 놀라운 이유는요, 바로 앞에 있었던 엘리야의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엘리야가 정말로 원했던 게 뭐였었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었잖아요. 하나님만 섬기게 하는 그러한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놀라운 기적들도 행하고 그랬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만을 섬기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아만은요, 평생 이방신만을 섬겨왔던 그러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러한 사람이 이 단 한 번의 경험으로 그동안 섬겨왔던 자신의 그 신을 버리고 이제부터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 사건을 언급을 하시면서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셨었는데, 누가복음 4장 27절을 보시면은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오히려 이방인인 나아만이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러한 아이러니한 일이 지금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피부병이 있으면은 다른 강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있는 요단강에 찾아가서 씻어야 된다. 그런 건 아니겠죠, 당연히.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어떻게 이 나아만이 여호와를 참된 하나님으로, 유일한 신으로 인정하고 섬기게 되었느냐, 바로 그 부분입니다. 확실한 것은요, 나아만은 특별한 기적을 경험을 했어요. 아무나 요단강에 가서서 몸을 7번 씻으면 다 병이 낫고 그런 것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그랬으면 이스라엘에 어떤 병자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이 나아만의 병이 나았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그에게 특별하게 베풀어 주신 그러한 은혜였고 특별한 기적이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적을 경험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전적인 헌신, 믿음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엘리야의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이 여전히 바알을 버리지 못했던 것이 그것을 증명을 합니다. 나아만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던 것은요, 그에게 겸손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아만은요, 자기가 포로로 잡아온 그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까지 왔습니다. 거기서는요, 또 엘리사의 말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갔죠. 또 엘리사가 요구한 것에 대해서 잠시 분노하긴 했는데 그 종들의 말을 듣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요구하신 그 일들에 순종을 했습니다. 겸손한 마음이 그 사람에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요, 열린 마음으로 바라볼 수가 있었습니다. 절대로 고칠 수 없는 병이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따랐을 때 나았잖아요. 그냥 병만 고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나아만은요, 그냥 그 길로 자기 집으로 갔으면 됐습니다. 굳이 엘리사를 찾아서 먼 길을 그렇게 돌아갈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엘리사를 다시 찾아갔죠. 엘리사가 고마워서 그랬을까요? 물론 고마웠겠지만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온 주 목적이 고마움을 표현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나아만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앞에서 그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일어난 그 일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무엇을 의미했는지를 열린 마음으로 그것을 보고 받아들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나아만의 병이 나은 것은요, 나아만이 군대 장관이고 왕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사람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많은 재물을 바쳤기 때문도 아니었죠. 엘리사는 심지어 이 병이 나은 후에 가져왔던 그 나아만의 예물도 다 거절을 했어요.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나와서 대단한 희생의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그가 병이 나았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무슨 큰일을 해서가 아니라, 혹은 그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이, 그러한 열린 마음이 나아만에게 있었기 때문에 나아만의 병이 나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러한 일, 정말로 사소해 보이는 일, 이걸 해서 병이 낫겠어 라고 생각이 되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은 요구를 하셨고요. 그런데 그 말씀에, 그러한 하찮아 보이는 말씀에 순종을 했을 때 나아만은 병이 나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요, 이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다라는 것이었고요. 나아만은 겸손히 그 사실을 인정을 했던 겁니다. 나아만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는 이러한 모습은요, 사실 우리가 구원받는 모습하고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 한 1,000만 원쯤 교회에 헌금을 하라고 하면은 하실 수 있겠어요? 혹시 몰라서라도 아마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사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구원받기 위해서 가난한 나라에 가서 1년쯤 봉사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사람들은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 혹은 내가 무언가를 해서 얻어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이단들이 성행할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요. 이단들은요, 성경하고 다르게 무언가를 우리가 열심히 하면 그에 상응하는 좋은 대가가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뭔가 이렇게 희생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들이 사람들 생각에 먹히는 거죠. 아, 내가 뭔가 이렇게 일을 하면 뭔가 좋은 일이 나에게 있을 거야. 그렇게 먹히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구원을 좀 어렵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이유도 사실은 여기에 있어요. 차라리 무언가 대단한 일을 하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편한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대단한 일들을 하라고 하지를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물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도 하지 않으세요. 그저 우리가 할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여기 나아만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모든 것을 바치려고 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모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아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죄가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어떤 대단한 사람이든지 어떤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든지 내가 얼마나 어리든지 얼마나 나이가 많든지 돈이 많든지 적든지 이 죄의 문제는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요, 이 나아만이 그가 생각하기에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그러한 하나님의 해결책을 받아들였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죄의 유일한 해결책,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유일한 해결책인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단한 방법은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만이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정말 그걸로 되겠어? 라는 그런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이 그 종들의 말을 듣고서 그렇게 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역사하여 주시기를 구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실 때 그때 열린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하나님을 예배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구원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올바른 반응입니다. 어쩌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다수는요, 나아만과 같은 이방인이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과 더 비슷한 상황에 있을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 말입니다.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도 없어요. 가장 하나님에게 가까이 있으면서 결국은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분리되는 그러한 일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습니다. 우리 중에서 그러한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겸손히 정말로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고요, 하나님을 보시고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그의 몸을 깨끗하게 하셨을 뿐 아니라 그의 영혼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영혼에게도 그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구원을 겸손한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그렇게 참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구합니다. 들은 말씀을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